그렇지 그렇지. <laughs>
<laughs>
그래 그거야 그거.
어디?
여기 표시 뛰잖아. <laughs> 씨발.
씨발 시작하자마자 쳐맞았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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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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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보여 개새끼야.
야, 쉴드 쉴드 좀.
야 쓰나 좀. 어.
석양충!
꺼져. 리퍼 충 잡았어. 야야 디바 온다. 오 씨발 잡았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 나 방패 좀. 어.
안 죽어 안 죽어. 아까 젠야타 궁 때문에 안 죽어. 올라와나라.
치료 좀. 아 뭐야 나 왜 여기 있냐 왜. 올라가자.
뒤 트레이서 좀.
잠깐만.
빨리. 뒤에 뒤에 트레이서.
어딨어?
뒤에 빼꼼하고 있는데. 맥크리 맥크리.
어 가게.
전방 겐지.
어 아니 뭐야 이게 씨발.
쉴드.
<laughs> 응 쉴드. 너 왜 죽어?
이 층 이 층 이 층 스나 이 층 스나. 방벽 좀 채울게.
정신이야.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아 치료 좀. 발소리 들려. 어디 있는 거야? 네 몽둥이 뿌리 안, 네 몽둥이 때문에 안 보여.
트레이서 저기.
어딨어?
트레이서 저기 있잖아. 왼쪽에 바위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나와.
깜짝아 죽을 뻔했네.
와 이건 씨발.
전방 겐지.
와봐. 어 뭐야 저거 씨발. 와봐.
잠깐만 방벽 충전 좀. 이 층 이 층. 우와씨.
어디야 어디야. 아 정신없어 씨발. 왜 죽었어?
방벽 충전합니다.
겐지 좀 죽여봐라. 겐지 새끼야.
전방 맥크리. 전방 맥크리. 위도.
십육 킬 십육 킬.
야호. 이거는 진짜 최고의 조합이야.
어. <laughs> 이거는 절대.
방벽 믿고 개깝치고 있어. 진짜 거기 있었는데 헤드 터트렸냐?
어씨. 님이 님이 이리콤?
얍, 얍.
이리 와봐. 에어컨 패스가 잡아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아, 방벽 충전.
오케이, 이리 올라타. 존나 재밌다. 씨.
당신의 분신이 있었소.
<laughs> 어, 무시 무시해. 난 잡았어. 어딨어?
오, 전방 맥크리.
응.
방벽 충전 좀. 오, 쉣. 왜?
오. 웬 개수가 여기. 야, 가 들어가자. 야, 설마 바로 가는 거 아니야? 야, 야, 나 올라갈게. 석양 어딨어? 석양.
강충! 오, 저격충! 저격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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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격수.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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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넌 죽었노.
Surprise, motherfucker. 이리로 와하!
이겼다, 씨발.
야! 쉽구만.
또 나야? <laughs>
<laughs> 당연하지. 내가 얼마나 잘 쳐먹어가지고.
또 나요?